이게 뭐야? 이게 무슨 무슨 일이야 이게?
뭐가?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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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우리 마을이 습격당했어.
잠깐만 기다려봐.
에?
내가 퀘스트 하느라 저 꼭대기에 있었거든?
응.
그래서 마을 상태를 모르고 있었어. 근데 내려와 보니까 옙님이 갑자기 뭐라 하는 거야.
용납한다. 아, 오호라.
어, 이거 처음 보는 포탈인데?
어허, 어허, 어허.
호라 호라.
에?
응?
엥?
아, 여기 그거네. 스폰.
아, 우리가, 아, 옙이랑 내가 왔던 곳이네, 여기.
어. 아니, 그니까 그 위치 대충.
야, 야, 아니, 씨발.
아, 우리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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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땡값, 토땡값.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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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존나 당황스러웠네, 진짜. 와, 씨, 코미디 뭐냐, 방금?
그래서
음. 아, 어디 있을까? 음.
어.
아, 피곤하다. 아, 나 자러 갈게.
여기서?
어, 어.
여기서? 이럴 수 있지?
여기 나 나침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 호라. 오, 호라, 호라. 오, 호라. 음, 음.
일 거야 말 거야?
참고로 나 방금 녹화 안 했어.
죽여!
나 녹화 안 했어. 에라이 씨발, 이거 좀 보내줘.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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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그냥 너희가 보내줘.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희가 보, 너희가.
내가 누가 그렇지.
듣고 싶은 말이 있잖아?
그러니까 옙님이 지금 이렇게 빌드업을 한다는 건 한마디가 듣고 싶은 거잖아.
음, 이, 이 나의 한마디가 듣고 싶은 거잖아.
어, 우융의 결단이 필요한 거잖아 지금.
가보자.
가자.
가자.
어? 헉? Obsidian이냐? 으아!
나야, 왜 도망가?
왜 도망가?
뭔가.
아, 야, 개새끼야.
대화 좀 해볼까?
<laughs>
우리 얘기 좀 해볼까?
자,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허야, 허야,
어.
얼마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허야, 허야.
죽었다, 폭 죽었다.
폭죽이 없지, 폭죽이 없지!
폭죽이 없네, 폭죽이 없네.
폭죽이 없지!
허야, 허야.
안 돼, 안 돼! 어?
잡았고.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
죽었어?
잡았어, 잡았어.
그 와중에 시체 또 안 열리네.
이 새끼 열어, 이 새끼 열어, 이 새끼 열어.
시체 안 열려. 이거 코, 코딩 발로 했어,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미. 야.
야, 빨리.
야, 빨리.
야, 잠깐만, 멈춰봐.
와.
그렇지, 폭죽 없지, 너도 없지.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멈춰봐. 도망가지 말아봐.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가지 와, 가지 마.
뭐야?
따라와봐.
야, 내려와, 내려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따라와봐.
왜? 왜?
뭐가 보이는지 알아, 저기? 저게 뭘 것 같아?
그거 뭐 안타깝게 됐습니다. 예.
어떻게?
그 무덤 지는 거는 방해하지 않을게. 야,
음, 뭐, 추모하고 그래도 되고.
뭐 여기 이 그녀가 쓴 마지막 일기가 있고.
캡은 어쩔 수 없고.
약간.
그래.
이건 이거는 그녀의 일기가 아니라 우토 일기잖아. 이씨.
우토 일기구나.
아씨.
야, 우토 왜 이렇게, 우토 왜 이렇게 말투가 여성스럽냐? 좀 기분 나쁘네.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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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미안해, 다시.
갑자기 안 미안해.
야,
내가 이거 보고 살짝 씁쓸해졌었거든?
안 미안해.
어.
근데 우토 거라 생각하니까 뭔가 갑자기 좀 그렇네.
다른 애들 어,
아, 좀.
일단은 너희가 너무 깝쳤어. 깝치다가 죽을 수 있다라는 경각심을 조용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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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우리, 우린, 우린 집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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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어, 이게.
이, 이, 이 까불대다가 죽을 수 있다라는 그 메시지가
음.
맞아, 맞아.
필요했어. 이게 이거야.
머리에 화살을 꽂.
이, 이게 그 경고야.
어.
안타깝게 됐고, 잘 있어.
봐봐.
선아, 안부 좀 물어봐줘.
그래, 우리 가볼게.
언젠가는.
남자, 기다려봐.
야, 행, 헤이 행. 우리 혜민한테 생명을 불어넣으러 가야 돼. 마이크 왜 그래?
어, 에이.
요.
설치해서 그거 하자.
드래곤알 위에서 나오게 아래에서 깨어나는 거야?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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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혜민이 그 이거를 덮어놓고 이 위에다가 용알 설치해봐. 여기 여기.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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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딱 하면은 용알이 아래로 뼈 내려가면서 이제 혜민이 올라오는 거지.
음.
용암에 타 죽지 않을까?
그런 감동 따위 없이 지금 우리 뒤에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
그렇지. 이제 혜민이 캐고 올라오면 돼.
혜민, 혜민.
어?
어, 그래.
어, 혜민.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뭐야?
위에, 위에 그걸 캐면 돼. 위에 캐면 돼.
위에, 위에 파고, 파고 올라오면 돼.
어.
어, 야, 나 머리가 없어졌어. <laughs> 아,
됐다. 그럼 이제 혜민 템 맞춰줘야 되는데. 혜민이 그럼 너는 알아서 그 할 수 있지? 인챈트 하는 거는.
어, 할 수 있지. 어.
오케이.
한 찾으러 가자. 혜민이 저거 인챈트 하고 음식 줄까?
일단 나 토디, 토디랑 좀, 그, 걔랑 인사 좀 하고 올게.
누군데 걔네가?
토디랑 테디.
누군데 걔네가?
일로 와봐. 그리고 해밀슨도 있거든, 해밀슨. 여기, 여기. 어, 해밀슨. 여기 토디, 테디, 그리고 해밀슨.
내가 혜민 구하러 가.
오, 아이, 곧 깨어나겠다.
오!
아,
알을 낳아!
두 개?
응나.
몇 개야? 개 많이 나!
세 개?
야, 이 뭐, 뭐야 뭐야.
뭐야, 얼마나 많이 나?
에, 왜 이렇게 오래 해? 뭐, 뭐, 버그야?
네, 네 개?
변비니?
에, 뭐, 뭐, 뭔가 문제가 있는데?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변비?
오,
야, 스무 개 깔랐나 보다.
그니까. 아, 씨발!
오, 와, 잠깐만!
야, 깜짝이야! 어! 아플 텐데! 우타 한 대 맞췄어. 두 대! 아플 텐데!
하나 더 있네.
세 대! 아, 터졌네!
두 대, 두 대, 두 대.
아이고, 우타 아프겠다! 어, 야, 아프겠다!
야, 펄 썼다, 펄 썼다.
펄 썼다, 펄 썼다.
오케이, 펄 따라간다, 나.
펄 어디 떨어졌을까?
여기, 여기.
습격을 오냐?
그러니까 하필 세 명 다 뭐 거북이 거북이 쪽에 다 모여가지고 있을 때.
그러니까 그거 알아? 거북이 한 마리도 안 죽고 알도 살아있다.
아, 진짜로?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걔네 무적이야.
음.
아, 야, 하나 죽었어.
하나 죽은 거야?
아니야, 하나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야, 하나 하나 저기 나- 갔어.
갔다고?
음, 하나 탈출했어.
떠, 떠났나 보네.
어, 어, 어.
에이씨.
죽여 죽여. 아, 아.
헤비도 왔어. 둘 다 템 개세던데? 떠봤는데 어 토템 하나 까였어. 이 대일로 뜨면 나 아마 발려.
근데 얘는 어디 갔냐?
몰라, 안 보여. 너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아, 나 라면 먹어야 되는데? 아, 그 영상이고 뭐고 나 진짜 지금 라면 먹어야 되는데? 나 빨리 갔다 올게. 나 진짜 <laughs> 빨리 갔다 올게.
아, 그래.
혜민이랑 얘 어떻게 돼?
모르겠어.
둘이 어디 갔어?
혜민도 어딘지 모르겠고.
음, 아, 진짜 애들 어디 갔어? 아, 말이 안 돼. 아이씨, 아, 뭘 해야 되지? 나 지금 뭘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혀. 머리가 안 돌아가.
얘는 어디 갔는지
얘 어디 갔어, 진짜. 얘 어디 갔어? 아, 진짜.
아닐까?
나 진짜 예전부터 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진짜 거의 마지막에 왔겠다. 해도 돼?
뭔데?
이씨, 개 시끄러워 얘네.
<gasps>
진짜 미칠 것 같아. 들을 때마다 노이로제 왔어.
그래 그래. 하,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laughs>
아, 진짜 너무 화가 나잖아. 너 좀 조용히 하면 안 되니? 제발? 뭐가 그렇게 신나서 흠, 흠, 흠. 몇 명이 모여있는 거야 여기. 어우, 시원해. 아, 너무 조용하다. 아, 뭐야 이 좀비들은. 좀 서로에 대한 배려를 좀.
얘네
아, 환청인가? 분명 다 죽였는데 좀비 소리가 자꾸 들... 어라?
난 안 들려.
어? 좀비 소리, 주민 소리도 들린 것 같은데?
우유. <laughs> 뭘 하는 거야? 저기 철골렘이 왜 아직도 타고 있냐?
아니 잠깐만. 아! 저기 있다!
<laughs> 씨.
너 진짜 너무 시끄러워.
님 여기로 내려와. 님 여기로 내려와.
얘들아, 좀만 더 노력해. 좀만 더. 얘들아, 할 수 있어. 나 갑바 없어. 갑바 얘들아.
에피 내려와.
아, 야, 잠깐만, 씨발, 나 혼자 꼬라박았네.
우리 토템 깨짐. 지 혼자 깨짐.
슝, 슝. 아, 분명 맞추고 싶을 텐데 진짜 너무 서럽겠다, 야. 몇 번이나 말하는지 모르겠어. 좀 맞춰봐.
아이고.
아무리 휘둘러도 닿지 않아. 아유, 아유, 아유. 아, 아프네. <laughs> 하늘을 지배한다.
안 했어.
알겠냐?
사실 우리 어떻게 보면은 노갑 은 나?
토템 하나 또 까졌다. 알겠냐? 아이고, 헤비. 많이 아파 보여. 많이 아파 보여.
아이고 아프다 야.
아이고, 토템 까졌어. 마인, 최신 마인크래프트는 결국 소모전이라고.
내려와요, 내려와.
토템 많이 까지네.
소모전이야. 결국 소모전이야. One, one, two, one, one, two, two, one, one.
내려와, 내려와, 혜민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토템 까인다. 아이고, 아프겠다.
아이고 토템 가. 아이고 토템. 아이고 아이고 아이 나도 맞았다 야.
아이고, 토템 하나 더 까졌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몇 개 남았을까? 나 같은 경우는 스물여덟 개 남았는데.
내려가요. 왜?
어 하나 더 까였다 야.
하나 더!
One, one, 너가 노가빠한테 갑. 야. One, one more, one more.
님 도망가.
괜찮아 괜찮아.
무서울 텐데.
어이구 헤비. 야 반대쪽 반대쪽.
꽤나 공포일 텐데.
야, 야. 까였다. 어이구 또 까인다.
아이고, 토템 막 터져, 토템 막 터져!
야 폭주쳐. 야 폭주쳐 폭주쳐.
아이고, 이렇게 또 고인 하나가, 사람 하나가 죽어버렸어요.
아이고 어떡하냐.
아이고, 불쌍해라.
자, 나 어떡하냐. 야, 야, 우리 나 근데 진짜 어떡해. 나 혜민한테 다시는 사람 안 죽이겠다고 약속했는데 혜민을 죽이겠다고 애들이 달려들면 나 어떻게 참아.
아, 우리 시체 위에서 조금 춤을 춰볼까? 파이브 어딨어?
파이브.
파이브. 이번엔 헤비까지 버려? 헤비까지 버렸어?
아니 근데 동료 자꾸 버리고 튀어 얘.
아니, 선아도 못 지켰어. 구마도 못 지켰어. 이젠 헤비까지 못 지켰는데? 파이브. 얘는 지금 어디서 뭐 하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실적을 쌓고 있는데 내 남은 사실 스물아홉 개라고 구라쳤던 단 네 개의 토템만을 부수면은 난 한방 컷일 텐데.
<laughs>
난 지금 저 팬텀마저도 무서울 정도로 나약해져 있는데.
나 이거 creeper 터지면 바로 죽어버리긴 해.
아,
야, 우리 이제 어떻게 해?
도전과제나 깨러 가볼까?